안녕하세요. 장마가 시작됐는데 낚시를 온 정신 나간 사람들입니다.
지금 장마가 시작됐습니다. 그래서 원래 계획은 비가 막 떨어지면 topwater, 새물 나오면 거기서 topwater 그거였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바람에 지금 약간 조진 게 아닌가 싶어요. 지금
아까 상류를 봤는데 상류는 완전히 흙탕물 콸콸콸. 근데 여기 좀 중류 쪽 오니까 그래도 조금 물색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, 보니까.
뻘물이야, 뻘물. 그래서 이쪽은 저희가 장성호 조정경기장 옆쪽인데 야습을 해서 재미 좀 봤던 곳이거든요. 어쨌든 비 오는 날 한번 딱 해보고 싶어서 찾은 곳이 장성호죠. 장성호는 매년 와야 되는 곳입니다. 매년.
다음 주쯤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장마가 시작되고 너무 바로 와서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.
지금 딱 8시인데 이제야 막 방금까지 폭우 내리다가 이제야 막 비가 좀 그쳤거든요. 지금도 비가 조금씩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그럼 장성호 비 오는 날 낚시 한번 해보시죠.
가보시죠. 아, 그때 우리가 왔을 때보다 물이 좀 빠졌구나. 우리 야습할 때보다는.
자, 중류권 말씀드린 대로 이쪽은 물색이 상류 쪽보다 나쁘지 않아요. 지금은 쌍홍교 쪽까지 지금 물이 거기서도 막 콸콸 내려오고 있거든요. 아직은 흙탕물인데 좀 완전히 하류 쪽으로 갈까 하다가 중류 쪽부터, 이쪽은 저희가 야습으로 와서 엄청 재미봤던 곳이거든요. 보시다시피 물도 빠져가지고 워킹하기도 좋고, 지금 여기 잔디 있는 데까지만 딱 차면 그래도 할만 할 거예요. 근데 지금 그때보다 조금 더 빠졌어요. 물색도 나쁘지 않습니다.
여기가 바닥은 참 좋은데 지형이. 그러니까 여기서 그렇게 잘 나왔던 거지. 딱 여기까지 물이 차 있었는데 여기 이 라인, 우리가 그래서 이 라인에서 딱 낚시했었는데 살짝 물 속으로 들어가는 루어로 한번 바꿔서 해보겠습니다. 물색이 좀 많이 흐려서 탑에 반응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요즘 박프로님들 촬영 스타일이 좀 어때? 요즘에 어떻게 하래?
요즘에 아무래도 뭐 일단 시작은 하죠, topwater로. 네, 아침 시간에는 그래도 좀 좋으니까. 근데 지금 촬영 이때까지 했던 게 사실 좀 딱 나뉘는 것 같아요. 장마 전이랑 후로 딱 나뉠 것 같은데, 장마 전에는 상황이 좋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아서 약간 잔챙이 마리수, 약간 물에 떠있는, 연안에 떠있는 애들 그런 거 많잖아요. 그런 거 이제 낚는 그런 낚시도 많이 하셨었고, 어제는 박모스포레님 촬영 때는 이제 장마 딱 시작 때 하긴 했었죠.
비가 왔었나? 촬영할 때?
네, 비 왔죠. 근데 어제는 완전 시작이라서 좀 별로였어요. 새물 나오는데 좀 별로. 네, 일단 저기까지만 쳐보고 한번 가볼게요.
입질! 오케이! 와! 나이스! 오케이. 역시 물 속으로 들어가는 루어로 바꾸니까, 어우, 힘이 왜 이렇게 좋아. 바로 나오네요. 와, 있긴 있네 그래도. 와, 한 마리 지금 나왔습니다. 사이즈 뭐 한 40? 조금? 40 정도 될 것 같아요. 물 속으로 들어가는 좀 부피가 그래도 crankbait보다는 큰 루어로 바꿔서 운용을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물색이 별로 안 좋아서 그런지 한 번에 딱 먹지 못하고 몇 번 따라오면서 바이트를 했어요. 지금 계속 먹진 못하고 계속 따라오고 이런 식으로. 오늘 사실 기대 안 했는데 지금 한 마리 딱 나오니까 뭔가 믿음이 생기네요. 역시 장성호 thank you.
그래도 저번에 박무석 프로님 괴산호에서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을 때 아침에 요즘 시기에는 뭐가 됐든지 간에 그래도 무조건 topwater. 박프로님 시작은 좀 어떻게 해볼까요?
시작 그냥 아침에 topwater 치고 뭐 꿍짝꿍짝 해야 되지. 아침부터 웜하고 하면 안 되지.
탐색은 좀 topwater로 해보고 알고는 있는데, 아, 이상하게 요즘 믿음이 좀 없어진? 입질 한번 받아봐야 믿음이 생길 텐데. 야, 씨. 그래, 여기 봐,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게 새물같이 내려오잖아요. 근데 지금 뻘물이 막 지니까, 잠깐만, 뻘물이 아닌데? 근데 지금 물 자체는 흙탕물이 아니에요. 여기는 그래도 물색이 좀 맑은 편이라 새물이 들어와서 물이 좀 정지된 물하고 유속이 있는 경계 부분, 여기 위주로. 씨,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또 장성호에 새물 나오는 데가 많아서 저희가 또 굳이 장성호를 찾았거든요. 물이 더 빠지기도 했다고 하고. 오, 베이트 피시들이 좀 뛰네요. 그러면 포지션을 바꿔서, 아이씨, 여기 보시면 물이 흙탕물이 아니에요? 일단 새물이 내려오면 어찌됐든 배스는 이 부근에 좀 붙어 있겠죠? 장마가 이제 시작되고 그 중간에 확 들어왔는데 박 PD가 그러더라고요. 이런 날 대박 아니면 쪽박이라고.
오케이. 야이씨. 발 앞에서 물었어요. 우와, 사이즈 괜찮아. 와우. 와, 있었네. 와, 힘 쓰는 거 봐. 우와. 엄마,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와, 이게 바로 앞에서 물어가지고 힘을 더 써요, 더 써. 오케이. 오, 크다. 나이스. 힘이 빠졌어요. 야, 나이스. 2, 3, 4, 6. 야, 이거 5자 되겠는데요? 5자가 될랑말랑한 것 같아서 한번 재볼까요? 으아! 5자 된다! 51. 지금 사실 이런 걸 바라고 온 건 아니거든요? 3자? 3자, 4자만 돼도 좋다고 생각했는데 5자입니다, 5자. 나이스! 후. 이거 새물이라고 봐야겠죠? 지금 잡은 거? 그래도 새물 요 앞에서 잡았으니까 맑은 물이 내려오면 역시 좋네요. 지금 보니까 오면서도 봤는데 뭐 강이나 뭐 이런 데 슬쩍 보고 오니까 완전히 황토색이에요. 그러면 이제 새물도 이제 산에 흙탕물이 섞여서 막 내려오지 않을까. 비가 지금 막 많이 내리고 있으니까 비가 내린 후가 아니기 때문에 방금까지 그냥 폭우 내렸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맑은 물이 내려오네요.
새물이 나오고 있었어? 여기서 잡았어요? 오케이. 와, 있었어. 와, 빠진 줄 알았다, 씨. 입질하고. 와, 사이즈 좋다. 오. 와! 사이즈 좋았는데. 50은 돼 보였는데. 빠졌어, 빠졌어. 그래도 입질 볼 만큼 손맛도 보고. <laughs> 와, chatterbait로 던지고 오고 있는데 먹고 앞으로 와가지고 빠진 줄 알았어요. 와, 애들이 힘이 진짜 좋네. 오케이, 한 번 더. 와, 또 있어? 연속 두 번 모여 있는 건가요? 한두 마리가 있는 아니네. 방금 한 번 빠지고 지금 또 입질했거든요. 아, 얘는 조금 작다.
아, 자, 이번에도 chatterbait에 물고 나왔습니다. 이번에도 한 40 정도 딱 될 것 같네요. 보니까 40. 와, 애들이 힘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한 마리가 아닌가 봐요.
와,
나 지금 방금 빠지고, 근데 빠진 거는 한 50 돼 보이던데, 빠진 것도. 아, 진짜 컸어요. 빠진 건 거짓말 아니고.
이게 방금 5자 잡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넌, 아니, 근데 딱 넌 이 정도가 어울려. 한 40 정도가 어울려.
와, 근데 한 마리 더 있는 거 아니에요?
야, 그래도 새물이라고 있나 보다. 와,
그러니까 설마 했다. 한 마리 더 물어줄지 몰랐는데. 애들이 왜 이렇게 힘이 왜 이렇게 좋아?
나 장난 아니었어 방금. 드랙을 좀 잠그고 있었거든.
예. 네.
터질 뻔했어.
그러니까 장성호는 믿음의 장성 아니겠어요?
장성호는 매년 와야 돼, 매년. 계절 바뀔 때마다 한 번씩 오고, 1년에 4번 와야 돼, 4번.
그러니까 난 솔직히 장성호가 난 제일 좋아. 돌아다니기가 너무 편해서. 대청은 아 좋은데 이게 건너가기가 너무 힘들어. 1시간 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. 아, 근데 이쪽 라인이 진짜 낚시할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바닥 지형들이 너무 좋아가지고.
여기도 새물이 있는데, 와, 아, 여기도 물이 좀 많이 나오네. 오, 여기 새물 쓸만한 거 나오네요. 립은 좀 짧은데 좀 부피감이 있는 거. 그래도 나온 것들 보니까 한 4자들은 좀 넘어가거든요. 생각보다 그래도 좀 큰 놈들이 있나 봐요. 이 주변을 조금 탐색을 해봐도 괜찮겠네요. 바닥에 안 닿는데? 아, 웜 쓰고 싶은데 박 PD한테 웜을 좀 빌릴까?
새물 나와요?
많이 나오네. 여기 빨리 잡아야 돼.
잡으세요.
잡어.
왼쪽 한번 던져볼게. 여기 있을 것 같은데?
어?
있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있을 것 같아. 뭐야, 씨. 뭐 있었어? 뭐야? 잘못 봤나?
어우, 더워, 더워.
바지는 또 어디서 났냐?
작년에 샀다. 오케이!
오!
역시!
나이스! 크다!
와, 또 빠졌어.
아오!
컸는데.
컸는데. 뭐야?
믿음의 길링네오.
아우, 갖고 올걸.
믿음의 길링네오 아니겠습니까?
야, 근데 지금 나 솔직히 그냥 3, 4자 보려고 왔는데 왜 이렇게 크냐?
그러니까 사이즈가 다 좋아요.
다 좋네, 지금? 뭐지?
그래도 물 나오는 데 주변에 다 있네.
그러니까 잠깐만, 수심이 얼마나 나오지? 오케이! 그렇지! 있었어!
아, 까비, 까비. <laughs>
아!
앞에도 있나 보네.
앞에도 있어, 씨.
이번엔 제 차례입니다.
이게 아니고 방금 여기서 내가 이러고 있는데 여기서 폭 하더라고.
네. 아,
그래서 내가 어? 하고 잘못 봤나? 하고서는 야, 여기 딱 유석 죽는 데 있네. 유석. 이거 어디 막 이런데 바깥쪽 이런데 어디 짱 박혀있나? 여기도 지금 딱 죽잖아. 근데 여긴 너무한 거 아니야? 어떻게 여기 아, 아까 그럼 그 배스 맞았구나. 폭 하긴 나는 뭐가 떠내려와가지고 잘못 빠졌나?
오케이.
왔어? <laughs>
와,
괜찮다. 아까 걔 아니야? 큰 거?
아까보다 작은데 이 여울 때문에.
아니, 크구만. 이야.
아! 안돼, 안돼, 안돼. 아이씨.
와, 진짜 또 길랭네오야?
와, 씨, 어떻게 걸린 거야?
크다, 애들 다. 어떻게 된 거야? 야, 한 40, 45 넘겠는데?
커요.
아, 결국엔 또 잡아내시네.
마지막 배스. 우후.
대박이십니다.
와. 근데 오늘 어떠셨어요? 새물의 반응이 다 괜찮았던 것 같은데, 의외로.
나 사실 새물 반응 없을 줄 알았어, 지금.
저도.
역시 새물이 좀 맑은 물이 내려오면 근처에는 확실히 뭐가 있네요, 있기는.
새물은 새물이다.
그리고 장성호는 매년 와야 되고 계절마다 꼭 와야 되는 곳이다. 너무 좋다.
이제 장마가 시작됐는데도 이 정도면은 이제 뭐 다음 주나 되면 이제 맑은 물 콸콸 내려올 거고 정말 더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나중에 오신 분들은.
지금 반대편 가도 골창골창에 지금 물 내리는 데가 많이 있잖아, 이제. 새물 내려오는 데가 많이 있으니까 그쪽 괜찮을 것 같고.
네.
주변에 다 있어요. 요 밑에도 있었는데 뭘.
아마 이제는 정말 새물만 찾아다니시면은 딱 재밌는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우후.
오, 44.
45. 45 되겠다.
한번 재봐.
입타다! 45.
아, 46까지 나온다, 야. 좋아요. 야, 큰 놈들 많다.